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구영테크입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오늘 이렇게 유튜브 영상을 준비를 하게 된 건 어, 지금 굉장히 중요한 정보가 하나 나와 있습니다. 구영테크 지금 주가의 흐름을 혹시 어떻게 보시나요? 어, 바닥권에서 요런 상승이 나오긴 했지만 사실 상한가는 가지 못했죠. 그죠? 요게 또 이제 새로운 시작이다 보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주봉, 월봉, 월봉 기준으로 보면 엄청나게 하락했죠. 그죠? 주봉으로 봐도 이렇게 하다가 그쵸? 전 고점을 돌파했으니까 또 날아갈 수 있지 않을까 이러신 분도 있을 겁니다. 자, 구영테크 진짜 반드시 집중하셔야 되고, 여기 지금 역대급 개별 호재가 나와 있습니다. 주식하면서 가장 기분 좋을 때가 상한가로 마감했을 때예요. 그죠? 딱 꽉 차가지고. 그럼 그 다음 날도 갭상승을 좀 노려볼 수가 있는, 있는 거니까 분위기 자체가 좀 달라지거든요. 여러분들 이 상한가 삼십 퍼센트의 제한폭이죠. 그죠? 여러분들 지금 구영테크가 최소 오 연속 상한가는 직행할 수 있는 강력한 개별 호재가 나와 있다는 겁니다. 지금 이제 어떤 분들은 아니 무슨 오 연속 상한가야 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고, 그리고 혹시 요거 정보 보시고 뜨끔하셔서 제, 제 영상에 뭐 신고 버튼을 누르시거나 싫어요를 막 누르신, 누르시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이거 아마 알고 계신 분들이겠죠? 그죠? 다른 분들이 아는 거 원치 않으실 겁니다. 왜? 엄청난 개별 호재니까. 제가 여러분들께, 하지만 저는 제가 채널 날아가는 거 감수하더라도 우리 구독자분들, 그리고 시청자분들, 주주분들 반드시 알아야 되는 내용이기 때문에 제가 오늘 전부 다 무료로 공유를 드릴 겁니다. 자, 여러분들 이 자료는 여기 보여드리는 제 개인 핸드폰 번호로 공일공 이일구구 칠삼칠이 번 구영입니다. 구영. 구영테크의 구영이라고만 문자를 남겨주시면 요 정보는 여러분들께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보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꼭 한번 확인해 보세요. 이거는 정말 역대급이라고 표현을 할게요. 개별 호재. 아시겠죠? 반드시 확인해 보시고 전부 다 무료예요. 그리고 이 오연상이라는 수치는 괜히 나온 얘기가 아닙니다. 이거는 시장이 그걸 여러 차례 증명해주고 있죠. 지금 시장에 돈이 엄청나게 몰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삼성전자, 하이닉스 뭐 자랑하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 이거 팔고 그걸로 가야지? 안 돼요. 여러분들 절대 안 됩니다. 제가 그 참사를 막기 위해서 영상을 준비를 한 거예요.
엄청난 상승이 나올 겁니다. 돈이 어디로 쏠리는지, 재료가 지금 일단 재료가 여기 미쳤어요. 구영테크 정말 꼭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자료는 공일공 이일구구 칠삼칠이 번 구영입니다. 구영이라고 문자만 남겨주시면 정보 제가 여러분들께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작년에 이어서 지금 제가 올해도 정말 큰 선물 하나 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준비를 하게 됐습니다. 추가 영상입니다. 자, 올해는 이십육 년은 가히 반도체 관련, 어, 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반도체 관련 섹터에서 뭐 에스케이 하이닉스나 삼성전자나 좀 엄청나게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올 한해는 반도체, 반도체가 주식시장을 뒤흔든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겁니다. 작년에는 뭐였어요? 당연하게도 로봇이었겠죠. 그죠? 자, 이렇게 기사만 보더라도 이십육 년 반도체 수출 천팔백팔십억 달러 전망한다. 이 년 연속 역대 최대치를 갈아치울 거다. 이런 내용들. 어, 승승장구 반도체, 어, 코스피 오천 전망까지 대충 검색만 해봐도 정말 어마무시한 기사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는 어떤 종목을 매매해야 될까요? 제가 이제 오, 작년 초부터 해서 로봇 관련주들 계속 말씀드렸죠. 그죠? 가령 뭐 요런 종목들, 레인보우 로보틱스 보세요. 엄청났습니다. 그쵸? 자, 그리고 로보티즈도 일월 달부터 해서 몇 배가 오른 거예요, 이거 도대체? 어마무시하죠. 그죠? 자, 그리고 에스피지 장난 아니죠? 자, 여러분들 지금부터라도 여러분들 차근차근 준비를 잘 하시면 저는 못해도 열 배 그 이상 충분히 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제가 딱 두 종목을 선별해서 오늘 이렇게 영상을 준비를 하게 됐는데요. 어, 차트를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 요겁니다. 첫 번째는 이 종목이에요. 거래대금 쭉 터져주면서 횡보 구간 나오고 박스권 아주 예쁘게 그려주고 있죠. 솔직히 열 배 이상 그 이상 보셔도 돼요. 정말로. 정말 수많은 종목 중에 제가 여의도에서 이십 년 넘게 근무하면서 추리고 추리고 추려서 아, 이거는 진짜 무조건 간다 하는 종목 딱 두 종목입니다. 여러분들 하나 더 보여드리면 차트가 좀 비슷해요. 근데 비슷한데 좀 다릅니다. 요거죠. 반도체 원 요겁니다. 요거는 조금 더 내려온 상태죠. 최근에 이제 딱 보시면은 매집 구간이 명확하게 확인이 가능하실 겁니다. 자, 딱 두 종목이고요. 엄청 크게 갈 겁니다. 여러분들께 딱 요 두 종목 제가 무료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여드리는 제 개인 핸드폰 번호입니다. 받아보시는 방법 전혀 어렵지 않고요. 여기 보여드리는 제 개인 핸드폰 번호로 공일공 이일구구 칠삼칠이 번 반도체, 심플하죠? 이렇게 딱 세 글자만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정보는 무료죠.
계속 무료입니다. 저는 여러분들께 뭐 요구하는 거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지금부터 같이 투자해서 쭉 들고 가시면 됩니다. 열 배 그 이상도 전 충분히 볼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문자 꼭 남겨주셔야 돼요. 지금 꼭 준비하셔야 되고, 아마 작년에 로봇 관련주들로 수익 많이 내신 분들은 기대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을 거예요. 그럼 올해도 로봇이냐? 로봇보다는 아직까지 저평가된 반도체 관련주에 집중하셔야 된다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꼭 한번 확인해 보세요. 자, 공일공 이일구구 칠삼칠이 번 반도체, 반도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해당 자료는 여러분들에게 제가 무료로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